그게 끝나고 나면 식사하시고요. 오후에는 진로 멘토링, 여러분들이 사전에 과별로 전공별로 선택해 주셨던 진로 멘토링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팀 프로젝트, 여러분들 그동안 이 주 동안 준비하셨던 팀 프로젝트를 발표한 다음에 첫째 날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회장단 선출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회장단이 선출되면 어, 깃발을 전달하도록 하고 식사를 하신 후에 오후에는 인문학 특강과 토크 콘서트 그리고 한성과학상 시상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캠프 이틀 동안 진행하시면서 지켜야 할 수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얼굴 보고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가까이 여러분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해 주세요. 댓글도 남기시고. 자, 두 번째는요. 서로 우리 다른 친구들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요. 여러분 한성인으로서 어, 뽑히기 과정까지 쉽지 않으셨잖아요. 그쵸? 서류도 내고 면접도 보고. 그래서 한성인이 내가 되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 캠프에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캠프 중에 혹시 참여가 어렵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겐, 경우에는요, 여러분 멘토님에게 바로 얘기하시고 혹은 카톡방이나 여러분들에게 사전에 미리 공지되었던 번호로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의 슬로건이요. 함께하는 한성, 우리가 미래라고 아까 총장님께서도 외쳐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캠프에 여러분 계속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요. 다음 비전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우리 팔 기의 회장단을 선출해 주셔야 될 텐데요. 어, 각 조의 조장들, 아까 제가 호명해 드렸던 각 조 조장들이 어, 회장단으로 이제 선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조장들이 먼저 비전을 발표하시고 여러분들은 질의응답을 하는 어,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내일 이 일차의 캠프에서 회장단을 선출하게 됩니다. 어, 회장단 선출은요, 투표를 통해서 회장, 부회장, 총무 이렇게 세 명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회장 후보 비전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씩 어, 준비된 비전을 발표해 주시면 <laughs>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 질문이 생긴다라고 하시면 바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회장단 후보의 비전 발표를 한 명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단 후보의 비전 발표를 한 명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성 팔 기 일 조 대표 원서진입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한성수재 장학생으로 선발되게 되어 너무나 기뻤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세계적인 과학자가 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훌륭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한성수재 장학생 팔 기 대표로 저보다 더 열심히 훌륭하게 활동해 주실 다른 학생에게 대표 학생의 기회를 넘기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이 조 조장님의 발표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네, 안녕하세요. 이 조 대표 김민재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저희의 오프라인 캠프가 취소, 취소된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저희 한성 팔 기가 다 같이 직접 만나서 단합도 하고 학교, 어, 프로젝트도 할 수 있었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지만 안타깝게 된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한성 팔 기 회장단의 역할은 무엇이어야 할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저는 저희 팔 기를 위해 한성 노벨 영수재 장학생 프로그램에 꾸준한 관심을 가질 것이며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찾아내 저희의 발전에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또한 코로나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시기적절한 활동을 기획해 한성 팔 기를 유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모두 처음 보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저에게만큼은 편하게 다가올 수 있게 좋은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자, 다음 삼 조 조장님 들어볼게요.
다음 삼 조 조장님 들어볼게요.
네, 그, 잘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들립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조 조장 대표 정승우입니다. 한성 영수재 장학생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매우 반갑고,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저희가 직접 만나지는 못하게 되었지만 이러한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줌으로라도 만날 수 있어서 매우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과정, 특별한 과정을 거치고 나서 뽑힌 저희는 매우 특별한 존재입니다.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발전과 미래를 책임질 한성 장학생이기 때문에 이번 회장단 선거에 나간 것 또한 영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비록 제가 여기 계신 분들보다 제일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느 누구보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할 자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 저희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직접 만나지 못하게 되었지만 저희가 만나지 않더라도 직접 저희가 프로젝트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참여를 높이게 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사 조 다음 조장님 들어볼게요.
사 조 다음 조장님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성장학재단 팔 기에서 사조의 조장을 맡고 있는 최민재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동료, 친구들을 이끄는 리더들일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친구들을 통솔하여 현재 맞이한 위기들을 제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회장단은 리더들의 리더라고 생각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회장단의 역할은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이 리더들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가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벽을 넘길 수만 있다면 그 벽은 다리가 될 것이다 라는 말처럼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여기 모인 장학생들의 재능과 능력을 하나로 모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기 모인 장학생들의 재능을 모으기 위해 저는 이 역할을 회장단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아가 여기 있는 수많은 친구들이 각자의 능력을 발휘하고 의견을 공유하고 지속적으로 교류하여 그 시너지 효과로 협동의 힘으로 앞으로 다가올 위기들을 헤쳐나갈 힘을 만들 수 있도록 회장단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 최대한 성심성의껏 노력하겠습니다. 화살 하나는 쉽게 부러져도 화살 한 묶음은 쉽게 부러지지 않는다. 징기즈칸이 남긴 말입니다. 이 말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로 묶여 어떤 시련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회장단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한성 노벨 영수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조동천고등학교 최민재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언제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 너무 잘하네요.
너무 잘하네요.
자, 다음 오조 조장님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팔 기 오조 조장 조승익입니다. 어, 비록 오프라인, 비록 오프라인으로 모임을 가지지 못한 채 온라인으로 그 각 조원들과 모임을 가졌지만 저는 이렇게 훌륭한 팀워크를 만나본 적이 거의 살면서 처음이었고 가장 좋은 아웃풋을 이끌도록 회장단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그 역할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회장단의 역할은 하나입니다. 가장 좋은 아웃풋을 가장 훌륭한 구성원들 사이에서 이끌어낼 수 있도록 옆에서 환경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위해서 저는 얼마 전 제가 보았던 티비 프로그램을 어, 하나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중에서 귀의 어떤 내부 기관을 가지고 거짓말을 판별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개발한 과학자가 있었는데, 그런 과학자를 보면서 아, 우리나라도 이런 기술 개발에 조금 더 앞장서는 국가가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예전에 경제 발전, 경제 발전을 거듭하면서 결국은 응용산업과학 쪽으로 과학이 발전하기 시작했고, 이로써 돈이 되는 과학, 어떻게 하면 어떤 융합 연구를 통해서 어, 가장 트렌드가 될 수 있는 과학은 무엇일까 생각하는 위치에 놓이게 되었고, 이제는 그로써 기초과학이 따라가지 못하는 실정이 되었습니다. 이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 한성 장학생들이 노력해야 할 바는 기초과학과 융합과학을 동시에 선점해서 전공별로 기초융합 연구를 모임을 가지면서 이 모임에 대한 토론을 통해서 결국에는 최종적인 결과물을 이끌어낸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속에서도 비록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지만 저는 최대한 회장단이 되게, 되게 되면 어느 위치에서라도 여러분들이 최고의 아웃풋을 낼 수 있도록 어떤 동기들 그리고 팀워크들이 최대한 발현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 육조 조장님 바로 들어볼게요.
자, 다음 육조 조장님 바로 들어볼게요.
어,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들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이번 육조 조장으로 선출된 서동현 학생입니다. 예, 저는 앞으로 진행될 장학회 활동에 있어서 균형된 발전과 통합된 분위기를 형성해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든 팔 기 학생이 장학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분의 의견을 가감없이 반영하여 학생 중심의 활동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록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직접 만나 뵙지는 못하지만 어, 장학회, 한성장학회 활동을 하고자 하는 그 열망만은 모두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온라인이건 오프라인이건 우리 모두의 확고한 결심이면 그 어느 것이든 못할 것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한성 팔 기 활동을 통해 좀 더 뜻깊고 기억에 남도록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한성 장학, 한성 장학생으로서의 자부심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저희 인생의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 과정의 하나로서 여러분의 곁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조 조장님 준비되셨으면 발표해 주세요.
칠조 조장님 준비되셨으면 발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전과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한성 칠 조의 윤세인입니다. 제가 한성 회장단에 들어가게 된다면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능력과 열정이 넘치고 사회 모범이 될 수 있는 한성장학생 팔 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여름 캠프나 추후에 있을 한성장학회 활동들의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한성장학생으로서 한 여러 활동들이 미래에 좋은 추억이 되고 진로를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어, 다른 분들도 지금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고 계신가요?
어, 다른 분들도 지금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고 계신가요? <laughs> 네, 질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저희가 내일 질의응답을 통해서 회장단에게 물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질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저희가 내일 질의응답을 통해서 회장단에게 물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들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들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구조조장님 들어볼게요.
자, 다음 구조조장님 들어볼게요.
팔 조.
팔 조.
아, 저,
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팔 기 팔 조 조장 윤정원입니다. 어, 한성 영수재 장학생에 선출된 것만으로 감사한데 어쩌다 보니 조장까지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된 점은 아쉽지만 팀 프로젝트를 하며 느낀 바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할 때 다양한 아이디어가 도출되는 것- 네? 소리 안 들리나요?
소리 들리고 있죠? 네, 들립니다.
네, 들립니다.
아, 네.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할 때 다양한 아이디어가 도출되는 것을 보며 저희 조에서 열두 명의 학생들이 다 다른 환경에서 생활하는데 같은 문제를 보더라도 다 다른 시각을 가짐을 느꼈습니다. 조장으로서의 제 역할이 조원들의 아이디어를 한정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강조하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모두의 아이디어가 어우러지도록 토의를 자주 진행하고 비대면 프로젝트로 인해 소통이 잘 안 될 때 제가 소통을 주도하였습니다. 조원들이 각자 바쁘다는 것도 알고 있기에 보고서 작성이나 발표 자료 만들기 같은 것은 제가 시간을 쪼개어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기간 제가 맡은 조장으로서의 역할은 팔 기 장학생 회장단으로서의 역할과 상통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각기 다른 환경에서 생활하는 우수한 학생들의 소통을 진행하고 우리의 생각이 잘 어우러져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좀 말이 추상적이었는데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제가 회장단이 된다면 장학생들끼리의 소통을 중시하며 프로젝트가 끝나더라도 모두 부담 없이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의견을 공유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팔 조 조장
네, 팔 조 조장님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 바로 이어서 구조 조장님 발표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아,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들립니다.
네. 한성 손재한 장학회 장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구조조장 김효종이라고 합니다. 훌륭한 친구들 앞에서 연설을 하게 되니 조금은 많이 떨립니다. 오랜 시간 오리엔테이션을 하시느라 힘드시겠지만 제게 딱 저를 어필할 시간 삼 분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비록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보다는 학업적인 역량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능력이 뛰어나서 자만에 차 있는 사람보다는 조금은 그들보다 낮은 위치에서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다양한 점을 배우고 우러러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리더에 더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잠깐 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한일고등학교라는 전국 기숙사형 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인문계열 학생입니다. 그것 때문에 학교 이과 친구들에게 장난식으로 무시를 자주 당해요. 뭐 예를 들면 사회 과목은 과학처럼 투과목도 없고 뭐 뉴스만 봐도 알 수 있는 걸 가르치고 그걸로 시험을 본다. 문돌이들은 날로 먹는다 등등 뭐 셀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래왔기에 지금의 나름대로 튼튼한 멘탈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는 기숙사형 남고입니다. 교내에 몇백 명 중에 여성이라고는 급식실 여사님들과 영어 선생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남학생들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서로의 땀냄새를 맡으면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그런 친구들의 땀내 덕분에 장점이라면 장점이라 할 수 있는 끈질기게 버틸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었어요.
개개인이 뛰어난 여러분들 앞에서 내세울 만한 이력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제 소소한 이력이라면 이력인 교내에서 학생자치정부 부회장 역을 현재 학교에서 맡고 있습니다. 옛 속담에 떡도 먹어본 놈이 더 잘 먹는다, 잘 안다처럼 경험이 적은 사람보다는 욕도 많이 먹어보고 어떻게 학생들에게 귀를 기울여야 하는지 아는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새로운 사람이랑 친해지는 걸 좋아하는 조금은 특이한 흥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친구들에게 말을 걸고 장난을 치는 걸 좋아해서 뭐 저를 만났던 친구들 중에 아, 쟤는 정신이 좀 이상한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런 성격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다양한 학생들이랑 빨리 친해지고 깊게 친해질 수 있었어요. 이 자리가 한성 손재한 장학회의 팔 기의 연구개발팀장을 뽑는 자리였다. 그러면 저는 생각할 필요도 없이 포기를 했겠지만 이 자리는 팔 기 장학생 여러분들 모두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회장단을 뽑는 자리인 만큼 남들에게 쉽고 쉽게 그리고 거리낌 없이 다가가는 제 성격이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까워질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저희 팔 기 장학생들이 사회로 나가서 서로가 서로에게 눈치 보지 않고 뭐 친구야 안녕 하면서 반갑게 인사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 속담 중에 한 사람이 못을 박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 못에 모자를 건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이 말은 한 사람이 먼저 희생하고 봉사하면 많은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연계열 학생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저희 장학회이다 보니 아, 구조조장 김효종은 문돌이니까 문과생이니까 이것도 잘 못하겠지, 이과생한테 맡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뛰어난 머리가 아니라 이, 이 따뜻한 이 감성과 인간관계, 희생정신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문과생답게 여러분들에게 거추장한 공약보다는 가장 먼저 다가가는 회장단이 되고 싶습니다. 부족한 사람이지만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보다 준비된 구조조장 김효종을 믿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와, 이렇게 말을 너무 잘하시네요, 우리 구조조장님. 자, 우리 계속해서 십 조 들어볼게요.
네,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십 조 조장 양준원입니다. 우선 팔 기 장학생으로 저를 선발해주신 장학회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확산세가 더욱 커지고 있는 시기, 우리들은 서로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만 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성 캠프도 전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아쉬움은 커져갑니다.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기 장학생 여러분과 누구보다 가장 멀리 있지만 가장 가깝게 여러분을 도와주고 챙길 수 있는 각오가 있습니다. 저를 뽑아주신 선택이 후회 없도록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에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해 주셨네요. 잘 들었습니다. 자, 십일 조 조장님 발표 들어보겠습니다.
십이 조 먼저 해주세요.
네, 십이 조 먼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시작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과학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한성 팔 기 십이 조 경기과학고 김상혁입니다. 일단 코로나십구 현상으로 인해 저희가 만나지 못하고 온라인상에서 보는 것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한성 캠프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노력해주셔서 현재까지 제 조별 프로젝트도 잘 진행된 것 같고 기존 앞으로 이제 더 캠프도 더 재밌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한성 팔 기가 제가 어제 엑셀 파일을 보니까 백팔십 명인데 몇십 년 이후에 이 모두가 노벨상을 타서 백팔십 개 노벨상을 탈 확률이 매우 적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많은 경쟁력을 뽑힌 어, 한성, 한성 팔 기 장학생입니다.
아예 뺄까요? 아예 에어팟? 에어팟 아예 뺄까요? 네, 줌에서 마이크
예,
아, 전원 올라와 있습니다.
되고, 되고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여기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네, 네, 계속해주세요, 십이 기 조장님.
네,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마-, 여러분들 한성 팔 기 장학생인 만큼 한 명 한 명 모두가 이공계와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 힘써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아마 백팔십 개 노벨상은 당연히 무리더라도 백팔십 명 모두가 우리나라의 국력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어서 더욱더 변화된 대한민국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뭐 저는 비록 폰 노이만이나 뭐 폴 에르디시, 아니 앞에 한성의 별 시상자분들처럼 국가를 대표한 천재는 아닙니다. 실제로 뭐 심지어 저는 여기서 백팔십 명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제일 성실한 사람도 아닙니다. 뭐 제일 잘생긴 사람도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아무튼 저는 백팔십 명에 비해 비교하자면 가장 보통의 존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발맞추어 같이 나갈 수는 있습니다. 각 분야에서 최고는 되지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같이 발맞춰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보면서 회장단은 기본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혼자 대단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모두가 대단하기에 회장단은 기본에 충실하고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조정만 하면은 여러분은 충분히 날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에 충실한 회장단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현-, 현재 코로나십구에 의해서 선배들과의 교류, 학우들과의 교류도 또 얼마 없습니다. 저도 그 점에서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는 저희 한성 팔 기 분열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온라인상에서 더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잘해왔고 한성 팔 기 장학생을 통해 앞으로도 국가의 미래를 더욱더 힘써주고 각자의 위치에서 미래에도 더 잘해낼 것입니다. 저는 가장 보통의 존재로서 저는 그 여러분들을 도우며 같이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십이 조 조장 경기과학고 김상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나요? 제 소리 들리죠? 네, 자, 다음 십일 조 조장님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십일 조 조장님 준비되셨으면 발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 안 들리나요? 네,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죠? 네, 십일 조 조장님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한성 팔 기에서 얼굴을 담당하고 싶은 십일 조 조장 권주현입니다. 한번 농담을 한번 시작해봤고요. 일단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제 노벨상 수상의 꿈을 가지고 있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발표 프로젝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이제 잘 되지 않을까 그러한 걱정을 가지기도 하였지만 저의 별다른 간섭 없이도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팀원들을 보고 이제 더욱더 이 한성 손재한 장학회 팬 여러분들에 대해 신뢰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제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의견을 나누어 보지 못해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이렇게라도 저의 이제 비전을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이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일단 노벨상은 이제 과거부터 이제 해외 이제 외국계 과학자들만 받아왔고 요즘 들어서는 여러 가지 단체들이 받기 때문에 개인의 노력으로는 어려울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대한, 거대한 계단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제 개인의 힘으로 오르기에는 이제 외국이든 지금 여기, 여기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은 이제 힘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백팔십 명이라는 이제 인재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이제 한재, 한성 손재한 장학회라는 명목으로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께서 제가 힘을 합쳐 이제 노력을 한다면 이러한 거대한 벽도 오르는 것은 이제 그렇게까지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모두 충분한 노력과 이제 충분한 재능과 이제 노력할 수 있는 인내를 가지고 있기에 이 자리에 있을 것인데 저는 이러한 능력들이 서투로 낭비되지 않도록 회장들의 역할을 이제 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평소에 무림 소설을 자주 보는 편인데요. 무림 소설을 보시면 이제 과임마라는 말이 자주 나오게 되고 이 말은 이제 너무 과도한 이제 목표를 잡고 너무 과도한 이제 성장을 한 번에 겪었기 때문에 약간 좀 오히려 독이 되는 그러한 현상을 말하게 되는데 저는 이러한 현상이 발생되지 않도록 힘을 보다 조화롭게 여러분들끼리 쓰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중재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여 회장단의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십일 조 조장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십삼 조 조장님 발표 들어볼게요.
십삼 조 조장님. 십사 조로 넘어가나요? 네, 십사 조 조장님 발표 들어보겠습니다. 네, 십사 조 조장님이신가요? 제 목소리 또 안 들리나요? 아, 네, 이제 들려요. 네, 십사 조 조장님이신가요?
아니요, 십삼 조입니다.
십삼 조 조장님이 준비하고 계시다는데요. 십삼 조 조장님. 네, 시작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삼 조 조장 이규원입니다. 우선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이렇게 직접 만나지 못하고 인사드려야 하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 캠프를 위해 최근 한 달 동안 비대면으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진행하느라 장학생 동기 여러분들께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멘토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인 인간관계론에서 읽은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읽었던 내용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내용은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리더십입니다. 인간관계론의 저자 데일 카네기는 다른 사람이 자신의 가능성을 알아봐주고 인정해줄 때 사람들은 자신의 최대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저, 제가 회장단에 설출, 선출된다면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여러분들 개개인의 가능성을 알아봐주고 능력을 인정해주는 회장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십사 조 조장님 발표 들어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십사 조 조장 김진입니다. 어, 저는 처음에 이 한성 순전 장학회에서 조장을 선출할 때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지만 한성 순전 장학회의 비전과 마인드가 너무 뜻깊어 보여서 이 장학회와 함께라면 제가 원하는 목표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의미 있는 일을 장학회 학생들과 함께 해보고자 회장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인가요? 네, 십사 조 조장님 끝인가요? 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조 조장님 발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조 조장 세종과학고 김영준입니다. 우선 한성 노벨 영수재 장학생이 회장단에 출마할 수 있게 돼 영광입니다. 또한 힘든 과정을 통해 장학생이 되신 여러분들께 진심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장학생 여러분들과 고등학교를 넘어서 대학교에 간 후 계속하여 우리나라를 위해 노력하고 큰 기여를 할 수 있게 회장단이 되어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선후배들과의 네트워크를 잘 형성하여 계속 소통하고 한성 노벨 영수재 장학생들 간의 결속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후에 노벨상 수상자가 장학생들 중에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열다섯 명의 조장님들 발표를 다 들어봤는데요. 자, 저희 원래는 여러분 질의응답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디-, delay가 돼서 어, 질의응답 남겨주신 것들 저희가 정리해서 내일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식사를 여러분 진행하시고 한 시간 뒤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칠 분입니다. 어, 십 분. 네, 그러면 한 시 십 분까지, 한 시 십 분까지 점심 식사를 진행하시고요. 점심 식사 진행하시는 동안은 비디오 오프하시고 접속은 나가지 마시고 접속 상태에서 비디오만 오프하시고 식사하신 후에 다시 비디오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식사하시고요. 저희 한 시 십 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